가난한 부부는 매일 굶주린 배를 움켜쥐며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었습니다. 어른들이야 주린 배를 움켜쥐고 흙을 파먹으면서라도 버틸 수 있었으나 아직 젖을 먹어야 하는 갓난아기는 굶주림을 채울 방법이 없었습니다. 먹을 게 없는 어머니에게는 묽은 젖 한 방울 나오지 않았습니다. 그렇게 가련한 아기는 불어터진 젖을 문 채 어머니의 가슴팍에 묻혀 싸늘히 식어갔습니다. 이 광경을 황망히 바라보던 아버지는 아기의 주검을 짊어진 채 뒷동산에 올랐습니다. 양지 바른 곳에 아기를 묻고 나서도 그는 오랫동안 그 자리를 떠나지 못했습니다. 그러다 그는 온 산을 헤집으며 한 그루의 나무를 찾아왔습니다. 이팝나무였습니다. 그는 이팝나무를 무덤가에 심으며 말했습니다. 아가야, 살아서 입으로 먹지 못한 쌀밥, 죽어서 영혼이 되어 눈으로라도 실컷 먹으라.